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국 비전 트립으로 여러분을 초청합니다. 여러분, 드디어 저희가 미국 비전 트립을 다시 가는데요. 11월 바로 10일부터 19일까지입니다. 4박 5일은 바로 LA에서, 4박 5일은 텍사스로 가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여러분, 저희가 LA가 뚫림으로 말미암아 LA와 이 서부에서 다시 할리우드 난민센터 그리고 집회 등등을 하면서 저희가 시간을 알차게 보내고 텍사스, 광활한 우리 텍사스에 가서 텍사스의 아이비리그 바비큐 파티 그리고 나사 등 체험과 대학과 우리 미국 본부를 여러분 보기 위해 저희가 출발합니다. 여러분 중에 혹시 같이 가실 분이 있다면 여러분 초청합니다. 여러분 미국에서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로 교육과 선교와 관광과 체험, 이 네 가지를 한꺼번에 잡을 수 있는 여러분 미국 비전 트립으로 여러분을 초청합니다. 여러분 아직 미국에 한 번도 안 가보신 분은 저하고 이번에 한번 같이 가시죠. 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 세상에 하나님께서 제2 경제와 또 세계 정말 이 정치와 이 모든 것을 1위로 잡고 있는 우리 미국에 가서 많은 것을 보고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자녀들 중에 같이 가실 분 있으면 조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할렐루야.